일 분 뉴스입니다. 내일 아이콘 데이 이벤트 진행하기 때문에 반드시 FC온라인 피씨 또는 모바일 접속하셔서 보상받으세요. 오늘은 많은 구독자분들이 기다리신 십구 차 쿠폰 영상입니다. 이틀 동안 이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 최소 열다섯 개 쿠폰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오늘 쿠폰 알림 시작 시간은 오후 다섯 시, 내일 쿠폰 알림 시작 시간은 오후 두 시부터입니다. 쿠폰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마다 계속 업데이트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신 구독자분 감사합니다. 영상 빠르게 시청하신 구독자분 위해 넥슨 캐시 만원 쿠폰 지금 드립니다. 선착순 한 명, 지금 빨리 등록하셔서 천 에프씨 받으세요. 첫 번째 쿠폰 떴습니다. 지금 바로 영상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추가 보상 받으세요.